오늘의 뉴스입니다. 김건희 여사가 도이치모터스로부터 이십억을 수수했다는 발언에 대답을 망설이는 국세청장의 모습인데요. 자세한 내용 살펴보시겠습니다.
예, 국세청장님, 제가 청장님 안 계신 동안에 그 자금 출처 조사 사무 처리 규정 제가 불러드렸고요. 국세기본법 제팔십일 조 육 항, 아, 육, 제삼 항, 어, 세무조사 할 수 있는 경우들을 제가 좀 불러드렸습니다. 지금 이제 그 이게 이제 한겨레 신문에서 이제 단독으로 내보낸 건데요. 지금 권오수 도이치모터스 회장이 김건희 여사에게 이십억 원을 송금한 사실을 검찰이 파악하고 있었다. 그리고 이 파악 시점은 이십일 년 구월 수사 보고서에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검찰은 이 돈의 일부가 도이치모터스의 법인 자금이라고 판단하고 있다. 저 죽음과 세금은 피할 수 없죠? 청장님?
예, 예, 그런 말이 있습니다.
네. 이게 세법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 이게 그러면 여러 가지 문제의식이 저는 들어요. 이게 뭐 정치적으로 생각할 수 있는데 저는 정말 그 조세 중립적으로 이걸 한번 보고 싶어요. 자, 도이치모터스에서 뭐 때문에 이십억을, 이십억의 일부를 권오수 회장한테 줬을까요? 뺐을까요? 급여예요? 배당이에요? 이게 가지급금이에요? 뭐예요? 자금 출처조사, 자금의 성질, 성격 파악해야죠. 그 다음에 이게 이십억이 김건희 여사로, 여사로 갔어요. 그럼 이게 약정에 의한 수익 배분인지 이자 소득인지, 그럼 소득 이자, 이자, 소, 이자 소득세 내야죠. 소득세 내야죠. 그래서, 어, 이 자금 성격에 대해서 국세청이 파악하고 있습니까? 이십억이 왜 갔는지, 뭐 때문에 갔는지, 검찰은 이미 수사보고서에 나와 있는데.
어, 특정건에 대해서 제가 말씀드릴 수는 없고, 지금 제가 의원님 질의 과정에서 사실은 이 내용은 처음 파악했습니다, 의원님.
네?
의원님 질의 과정에서 제가 처음 파악했습니다, 이 내용에 대해서.
처음 파악했다고요?
예, 그렇습니다.
신문에 다 나온 건데 이거. 예?
그,
법인 자금이 그쪽으로 권오수 회장 통해서 이십억이 김건희 여사에게 간 사실이 아니 신문에 다 나온 건데 청장님 이거를 모르는 것처럼 말씀하시면,
아, 예, 의원님, 그, 저희가 잘, 아니, 아닙니다. 그, 이렇게 송금 금액이 크다고 해서 저희가 바로 들여다보거나 그러진 않기 때문에 제가 그 말씀 드렸습니다.
네, 저는 이 이십억이 보통 개인 간에 이렇게 가는 데에는 지금 이게 또 여러, 어, 그 수사, 수사에 이제 무혐의 처리했지만 이게 나중에 어떻게 될지는 모르는 거예요. 그리고 이 자금 성격이, 어, 국세청에서 반드시 파악해야 되는 것이기도 합니다. 국세청의 본연의 업무이기도 하고요. 국세청님 이거 검토하실 생각 있으십니까?
의원님, 저는 조금 전에 김영진 의원님 말씀에도 똑같이 말씀드린 것처럼 저희 세무행정, 그러니까 세정을 운영하는 데 있어서 공정하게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잠시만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구독 이벤트 선물 하나를 준비했는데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드리는 말씀이죠. 뉴스는 곧 돈이 된다 말씀드렸는데요. 여러분들은 여기 보시는 뉴스를 보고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대기업의 뉴스, 미국 대선 뉴스, 국제환경 뉴스를 보고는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그냥 가십으로 끝내는지, 아니면 이 뉴스를 어떻게 이용할 수 있는지, 이 부분을 생각해보고 계시는지를 되물어보고 싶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 하면 제가 지난번에 여러분들에게 지금은 반도체 분야를 눈여겨보셔야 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런 썸네일들, 뉴스를 통해서 많이 보셨을 겁니다. 반도체 분야가 이슈가 됐을 때 돈을 버는 사람들은 어떻게 생각하는지, 어디로 돈이 몰리는지, 반도체 관련주들은 뭐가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뜰지, 어디로 투자해야 돈을 불릴 수 있는지 부자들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부자들이 봤을 때는 뉴스는 이슈가 되고 그 이슈로 돈이 몰리기 때문이죠. 경험적으로 확신이 있기 때문에 부자들은 이런 사회적 이슈를 항상 관심을 가지고 가십으로 끝내지 않는 거죠. 이번에도 마찬가지인데요. 제가 이전에 시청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낼 수 있는 이벤트를 진행했었죠. 당연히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을 했었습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지난번에 구독 문자 보내주신 모든 시청자분들에게 반도체 관련주 중에 가장 크게 급등할 딱 한 종목 추천드렸어요. 얼마에 매수해야 하는지, 그리고 수익률이 어느 정도 되었을 때 팔아야 하는지 하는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었는데 지금 실제로 오른쪽 보시면 아시겠지만 삼백 퍼센트 급등 보였습니다. 그래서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추천주로 수익을 내셨다고 합니다. 다시 한번 수익 보신 분 모든 분들 축하드린다고 말씀을 드리겠고, 이번에도 미친 듯이 상승할 수 있는 기회가 왔습니다. 최근에 이슈되고 있는 것이 에이아이, 즉 인공지능 산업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생각해 봐야겠죠. 인공지능 산업의 경쟁이 심화되면 인공지능 기술에는 한층 더 높은 기술력이 반드시 필요할 수밖에 없다. 그럼 그 중에서 인공지능 관련 해외 특허가 많고 실제로 특허가 적용되고 있는 기업이 가장 크게 부각받을 수밖에 없다. 당연히 우리가 이렇게 생각해야 된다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번에도 뭘 보내드린다. 인공이라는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인공지능 관련주 중에 앞으로 대장주 역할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급등할 한 종목을 구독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 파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릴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주식으로 돈 버는 연습을 한번 해보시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혹시라도 나는 주식을 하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은 주변에 주식하시는 분들에게 추천을 해주셔도 되고, 아니면 연세가 있으셔서 투자가 어려우신 분들은 이 종목을 가지고 자녀분들에게 한번 사봐라, 이걸로 한번 수익을 내서 용돈 좀 챙겨줘라 이렇게 조언을 해주실 수도 있는 거겠죠. 그래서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나도 이번 종목이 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누구나 상관없이, 그리고 어느 시간대나 상관없이 부담없이 이렇게 상단에 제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공일공 사이일팔 삼일삼칠 번호로 저에게 이런 식으로 인공이라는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번에도 똑같이 무료 추천 급등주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이해되시죠? 제 번호 공일공 사이일팔 삼일삼칠 번호로 인공이라는 문자 보내주시면 여러분들이 직접 이슈를 통해서 돈 버는 연습을 해보실 수가 있는 거고, 제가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 드리는 것도 아니니까 부담 없이 신청해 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수익이 나면 저는 다른 것은 바라지 않습니다. 제 채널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기만 하시면 됩니다.